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종로구 후보자 합동방송연설회를 듣고 계십니다. 자, 이번 순서는 기호 7번입니다. 우리 공화당의 한민호 후보의 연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7번 우리공화당 한민호입니다. 존경하는 종로 유권자 여러분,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에서 과연 정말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폭정에 맞서 싸우다가 작년 10월 1일 파면당한 공무원입니다. 대한민국 100만 공무원 중에 유일한 공무원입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중학교 교사로 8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뒤늦게 행정고시에 합격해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25년 일을 했습니다. 체육정책관, 미디어정책관, 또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사무처장을 역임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나라를 구석구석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경제는 물론이고 외교, 안보, 법치, 민주주의, 나아가서 우리의 미래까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회사와 공장, 가게가 줄줄이 문을 닫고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종로에 한 집 건너 빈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손님들의 발길이 끊기고 들리느니 한숨소리뿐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4차 산업혁명을 위해서 꼭 필요한 원자력 발전소를 폐쇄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안정성 그리고 경제성을 자랑하는 보물단지를 문재인 일당이 일부러 깨뜨리고 있습니다. 경제를 살려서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세금으로 빚까지 내서 선심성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나라의 빚이 700조 원을 돌파했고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허리띠를 졸라매고 갚아야 할 돈입니다. 국민의 혈세를 짜내서 공무원들 먹여 살리는 그리스로 가고 있습니다. 경제는 죽이고 공짜 돈을 흩뿌려서 나라를 베네수엘라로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우한 폐렴이 창궐하고 있는 와중에 대한의사협회 7번에 걸친 경고와 국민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금 이 순간까지도 무제한 중국인의 입국을 허용해서 국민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한 감염자와 사망자가 매일 폭증하고 있습니다. 감염자는 이미 10,000명을 넘어섰고 사망자가 180명이 넘었습니다. 대구 중심으로만 조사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지역은 조사를 못했다라는 게 방역당국의 고백입니다. 며칠 전에 고백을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조금 있으면 대구에서 벌어진 일이 서울, 바로 이곳 종로에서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의사와 간호사도 감염이 돼서 의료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고도 진료를 못 받는 이런 황당한 사태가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안중에도 없고 중국 공산당 눈치 보기에 바쁩니다. 대한민국은 한반도 남쪽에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방역에 명백하게 실패한 정권이 세계적인 모범을 보였다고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진짜 모범은 대만입니다. 대만은 어제까지 확진자가 겨우 355명, 사망자는 5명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사망자가 180명이 넘었습니다. 이게 모범입니까? 우한 폐렴이 발병하자마자 중국인의 입국을 막았기 때문에 대만은 이렇게 모범이 될 수 있었습니다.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를 갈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위 거대 야당은 하나가 되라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눈물 어린 호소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그들은 우리 공화당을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극우파로 매도하고 아예 통합 대상에서 뺐습니다. 우리 국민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폭정에 분노하면서 정권 교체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위 거대 야당은 그런 국민의 간절한 심정을 이용해서 자기들 밥그릇 챙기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의지와 능력이 없다는 것이 이미 입증됐습니다. 제대로 저항 한 번 못하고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제를 무기력하게 통과시킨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총선 이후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야합해서 내각제를 추진하겠다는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국민이 우한 폐렴 공포에 질려서 마스크 한 장 살려고 기나긴 줄을 서고 있을 때 이 자들은 100만 명이면 개헌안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개헌안을 밀실에서 문재인 일당과 야합해서 몰래 제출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3년간 눈보라와 비바람, 혹한과 혹서를 무릅쓰고 진실과 정의를 외쳤습니다. 그동안 가짜 보수, 사이비 우파들은 도대체 어디서 뭘 했습니까? 누가 분열 세력입니까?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진실을 지키려고 굳세게 싸운 유일한 정당, 유일한 보수 애국정당은 우리 공화당입니다. 박 대통령님에 대한 불법 사기 탄핵의 진실을 규명해야 합니다. 헌법 제21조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까? 왜 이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를 보장하는 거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에 입각해서 주권을 행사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민이 거짓말과 날조, 선전선동에 속아서 의사를 결정하면 국민이 망하고 나라가 망합니다. 이 시대 최고의 거짓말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유입니다. 탄핵은 불법이고 사기였다는 게 다 드러났습니다. 탄핵을 묻고 가자고요? 탄핵을 묻자는 것은 진실을 묻고 민주주의를 묻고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묻고 가자는 얘기입니다. 이곳 종로는 대한민국의 심장, 보수의 성지, 정치 1번지입니다. 그 종로를 좌파 독재 정권에 부역한 썩은 좌파, 좌파와 야합해서 불법 탄핵을 저지르고 몰래 내각제 개헌을 추진하는 사이비 위장 보수에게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런 껍데기들이 아니라 애국심과 비전, 능력과 소신을 갖춘 사람이 종로의 국회의원이 돼야 합니다. 나라를 지키려다가 파면당한 제가 끝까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종로에서 출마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소주성을 즉시 폐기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의 원자력 강국으로 만들겠습니다. 한미일 동맹을 더욱 굳건하게 다지겠습니다. 유류세를 폐지해서 기름값을 반값으로 내리겠습니다. 법인세를 미국보다 더 낮춰서 국내외 기업들을 유치하고 진짜 일자리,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경제를 살리고 나라를 지키는 데 필요한 여러 정책을 이미 충실하게 마련해 놨습니다. 종로에 대해서도 저는 특별한 아이디어를 개발했습니다. 마을별로 따로따로 하는 이런 누더기 재개발이 아니라 종로를 중심으로 서울시 전체를 포함한 큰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1980년대 프랑스의 미테랑 대통령이 파리 전체를 리모델링하기 위해서 그랑 프로제라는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또 일본은 도쿄의 롯본기를 재개발해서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종로를 이런 사례를 본받아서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기 위한 사업을 서울시 당국 또 정부 부처와 함께 논의해서 추진하겠습니다. 강남에 빼앗긴 종로의 자존심을 제가 되찾아오겠습니다.
종로는 인물을 배출하는 곳입니다. 종로가 이번 총선에서 이 난세를 돌파할 수 있는 능력과 소신, 애국심과 비전을 갖춘 인물을 선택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6.25 이후 최대 위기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정말 난세입니다. 위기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인물, 저 기호 7번, 럭키 세븐, 우리 공화당, 우리나라의 유일한 보수 애국정당, 우리 공화당의 한민호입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하면서 각 가정에 배달된 공보물 잘 꼼꼼히 읽어보시고 또 인터넷도 검색해보시고 대한민국을 살릴 진정한 후보가 누군지 제대로 선택해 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